안녕하세요. 호주인맥의 알렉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한 3, 4개월 정도 준비했던 영상인데요. 제가 작년에 호주인맥에 조인하고 나서 가장 궁금했던 점이 뭐냐면, 호주인맥뿐만 아니라 호주로 유학하는 한국 유학생들이 과연 어떤 호주 학교로 유학을 할까? 왜냐하면 호주에 약 1100여 개의 기관이 있고요. 22,000개 정도의 코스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 있는 유학생들이 호주로 올 때 호주의 어떤 기관, 어떤 학교에 어떤 코스를 들을까? 이게 저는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3, 4개월간 많은 유학생들을 만나보기도 하고 이미 호주에 정착해서 영주권을 갖고 있거나 시민권을 갖고 있는 분들과 인터뷰도 해보면서 이분들이 어떤 학교에서 어떤 공부를 했는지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고요. 오늘은 그 조사의 일환으로 호주에서 유학을 하는 top 10 유학기관 코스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top 10 중에 첫 번째 영상은 top 10위부터 6위까지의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호주인맥의 알렉스입니다. 먼저 10위입니다. 10위는 나비타스 어학원이 선정이 되어졌는데요. 나비타스 어학원은 시드니와 퍼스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는 1981년부터 약 40년간 운영되어 온 유학원입니다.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나비타스 어학원에서는 일반 어학과정부터 IELTS, 캠브리지, 아카데믹 영어 코스 등 다양한 영어 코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나비타스 어학원은 호주에 있는 top 3 안에 들은 어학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한 가지 단점이 있다라고 하면 시드니 퍼스에만 있어서 멜버른, 애들레이드, 타즈메니아 등에서는 이 나비타스 어학원을 들을 수 없다는 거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비타스 어학원은 역사와 전통이 있는 만큼 유학생들에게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나비타스 어학원에 있는 자세한 어학 과정들에 대한 설명은 지금 보시는 표에 나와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IELTS 코스, 캠브리지, 아카데믹 코스인 경우에는 IELTS의 어떤 수준에 있는 기본 레벨별 점수가 필요하고요. 이 점수가 없는 경우에는 자체 내 평가를 통해서도 이 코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 점수가 없거나 영어가 미숙하다고 해서 이러한 코스들을 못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런 분들을 위해선 일반 영어 과정이 있습니다.
10위는 나비타스 어학원입니다. 9위는 시드니 대학교에 있는 파운데이션 코스입니다. 시드니 대학교는 세계의 top 20위권 안에 드는 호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명문 코스인데요. 이 파운데이션 코스는 학사학위를 듣기 위한 pre course라고 해서 학사학위를 들어갈 수 있는 준비 코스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드니 대학교에 있는 파운데이션 코스가 9위에 들어간 이유는 한국 학생들에게 기본적으로 평이 되게 높고요. 80% 이상이 이 파운데이션 코스를 통해서 시드니 대학교를 진학합니다. 물론 그 나머지 20%, 거의 한 90% 이상에서 100%에 가까운 분들이 시드니 대학교뿐만 아니라 호주 전역에 있는 대학으로 진학을 하는 진학률이 되게 높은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시드니 대학교에 있는 파운데이션 코스는 스탠다드 코스, 인텐시브 코스, Extended 코스 이 세 가지 코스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각 코스에는 기간과 입학 요건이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약간 다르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입학 시기 또한 조금씩 다르니까요. 기본적으로 표를 보시고 이 시드니 대학교에 있는 파운데이션 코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호주인맥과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8위는 멜번 모나시 대학의 Diploma 파운데이션 코스입니다. 멜번 모나시 대학은 시드니 대학과 마찬가지로 세계 top 100위 안에 드는 아주 좋은 명문 대학 중에 하나이고요. 특히 이 파운데이션 Diploma 코스는 시드니 대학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코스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Diploma와 파운데이션 코스를 설명해 드리면, 파운데이션 코스는 학사하기 위한 pre course라고 생각하시면 되어서요. 파운데이션 코스를 마치면 학사학위의 1학년으로 입학하시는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Diploma 코스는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학위 코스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Diploma 코스를 마치면 학교별로 2학년이나 3학년에 편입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져 있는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iploma 코스는 기본적으로 전공과 관련되어 있는 과정을 좀 더 많이 듣고요. 파운데이션 코스의 경우에는 전공보다는 학사학위를 들어가기 위한 영어라든지 준비 과정에 대한 포커싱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8위의 멜버른 모나시 대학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Intensive, Extended의 파운데이션 코스가 시드니 대학과 기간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호주인맥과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위는 브리즈번 QUT의 파운데이션 코스입니다. QUT는 Queensland University of Technology 약자이고요. 브리즈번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통 파운데이션 코스는 대학 자체에서도 운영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사실 칼리지, 다시 얘기하면 그 학교에 있는 대학교의 부설 기관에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고요. QUT의 경우에는 QUT 칼리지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QUT 파운데이션 코스는 intensive, standard 이 두 가지의 코스로 나누는데, intensive의 경우에는 6개월 정도 과정으로 되어져 있고 standard 코스는 12개월 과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마지막 학교는 6위에 랭크되어 있는 UTS의 IT 경영학과입니다. UTS는 University Technology of Sydney의 약자로 호주의 10위권에 랭크되어 있는 아주 명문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UTS에 있는 IT 및 경영학과는 세계 100위권에 들어가 있는 좋은 학교이고요. 많은 한국 학생들이 이 학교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취업 연계되어져 있는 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프로젝트들이 여러분들이 실무를 보다 많이 경험할 수 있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한국 학생들에게 만족도가 좋습니다. 특히 UTS 내에는 international 학생들을 도와주는 기관이 존재하고 있고요. 특히 UTS의 IT를 나와서 영주권 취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한국 학생들에게 인기가 높은 편입니다. UTS IT 경영학과는 직접 학사로 입학하는 방법도 있고요. 앞서 소개해드린 시드니 대학교, 모나시, QUT 등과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 diploma로 입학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호주인맥과 한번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알렉스가 추천하는 top 10부터 6위까지에 있는 학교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Top 10부터 6위까지를 다시 한번 요 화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더 궁금하시는 top 5부터 top 1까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호주인맥 영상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여러분들이 관심 갖는 토픽으로 계속 영상을 준비해 드릴 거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호주인맥의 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